눈이 넘어가고 있습니다. 와, 여기 조망이 끝내줍니다. 여기 조망대에서. 와, 한민족 조망이. 와, 진짜 너무 훌륭하고 저쪽에 도솔봉.
이 등산로에서 벽운 그 계곡을 따라서 쭉 올라가면서 그다음에 수락교, 명락교, 벽운교, 신선교, 물개바위 지나서 요 새광장에서 갈라지거든요. 깔딱고개 방향이 아닌 요 새광장에서 치마바위 쪽으로 쭉 올라갈 겁니다. 그래서 탱크하고 사이 길로 올라가서 여기서 이제 도솔봉 쪽으로 도솔봉이 정상 찍고 요 밑에서 점심을 먹고 여기 곰바위, 도암사, 송암사 쪽으로 하산을 해서 맨 아래 그 동막골 공영주차장까지 하는 등산 코스입니다.
네, 수락산 초입 등산로가 여기 초반에 이게 상당히 얼어 있어가지고 상당히 미끄럽습니다. 초입세에서 또 다른 등산객분들은 넘어져 가지고 다리를 다친 것 같아요. 예, 상당히 미끄러우니까요. 겨울철에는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독일에 있는데 영국 여행 갔다가
들머리에서 약 30분 왔습니다. 여기 새광장에 도착했습니다. 네, 여기서 이제 왼쪽으로는 수락산 정상으로 바로 가는 거고요. 저희는 정상 가지 않고 오른쪽 도솔봉 방향으로 진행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잔잔한미소입니다. 예, 오늘은 수락산에 왔는데요. 예, 어제는 민주지산에서 눈설산 러셀을 좀 하는 바람에 좀 다리가 뻐근한데 마침 또 동문 산행이 오늘 있어서 참석하게 됐습니다. 예. 오늘은 이제 수락산 정상은 들리지 않고요. 도솔봉까지 갔다가 다시 하산하는 코스로 간단하게 진행해 볼까 합니다. 네, 새광장에서 오른쪽 방향으로 도솔봉 방향으로 오르는 등로인데요. 아, 여기는 거의 응달 지역이라서 등로가 얼려 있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미끄러우니까요. 천천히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와, 그리고 여기 어마어마한 바위가 있네요.
예. 와, 상당히 큽니다. 예, 이렇게 해서 저 오른쪽으로 진행합니다. 예, 여기 바위 밑에, 와, 잠시 여기 비나 눈을 피할 수 있는 정서 좋은데요. 여기 지금 상당히 가파릅니다. 예, 천천히 올라갑니다. 예, 그 가파른 돌계단을 올라왔습니다. 예, 여기 아주 가파르고 상당히 좀 미끄러워요. 예, 등로는 그렇게 어려운 구간은 아닌데, 예, 얼려 있어서 얼음으로 지금 바닥이 미끄럽습니다. 저희 동문 일행들도 저 밑에서 지금 아이젠 착용을 하고 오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 총 1.7km고요. 1시간 소요됐습니다. 예, 그 가파른 돌계단과 미끄러운 구간을 올라오다 보면 이렇게 데크 계단이 이어집니다. 네, 그 새광장에서 왼쪽으로 가는 깔딱 고개보다 이쪽 오른쪽으로 오는 이쪽 등로가 제 생각에는 더 깔딱 같습니다. 예, 돌계단으로 상당히 가파르게 올라갑니다. 네, 계속 깔딱 구간이 이어지고요. 오른쪽으로 조망해 봅니다. 예. 자, 태양 옆으로 저쪽이 도솔봉 정상입니다. 아, 여기 등로가 만만치 않습니다. 오, 저 위에 또 데크 계단도 있네요. 네, 저 위에 데크 계단도 있습니다. 와, 제가 느끼는데 여기, 어휴, 꼭 설악의 오색 코스 비슷합니다. 어휴, 생각보다 상당히 가파라요. 아, 이 화면으로 경사도가 느껴지실지 모르겠는데 아주 계속 깔딱고개로 올라오고 있습니다. 네, 여기 데크 계단을 오르다가 중간에 조망을 해보는데요. 아, 좀 기온이 좀 높아서 그런지 시야는 뿌였습니다. 저 멀리 도봉산이 좀 보이고 있습니다. 네, 여기 좌측 위쪽으로는 도솔봉이 더 가깝게 보입니다. 네, 지금 여기까지 1.9km고요. 네, 1시간 30분 소요됐습니다. 천천히 올라왔습니다. 네, 여기 이제 도솔봉으로 이어지는 주능선에 도착했습니다. 네, 여기 등로 안내도 보면은 저희가 이제 여기 제3등로 수락산역 앞에서 시작을 해서 쭉 타고 와서 저쪽 새광장에서 오른쪽으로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요 구간이 진짜 오색 구간 것처럼 상당히 가파릅니다. 예, 그래서 저는 도솔봉 들렸다가 도솔봉에서 곰바위 방향, 도선사, 송암사 방향 해서 여기 동막골 주차장으로 하산하겠습니다.
그대로 날개가 위로 쭉 올라갔거든. 그대로 날개를 그러니까 숨을 들으셔?
이럴 때는 숨을 쉬어?
숨을 내쉬면서 쭉 뻗어.
안 마시면서?
고개 마시고 내쉬면서 천천히 고개를 뒤로 젖혀.
통증이 있으면 돌아오고 시원하면 그대로 호흡하고
야, 우리 산악회 저기 올라올 때 스트레칭 강사 해야겠네.
마시고 내쉬며 돌아오고 위로 쭉 기지개 다시 올렸다가 천천히 내려주고
어지러. 영미로 스트레칭 강사로 초빙해야겠네.
이렇게 하루에 해. 그래야 이게 몸 등 근육을 등 운동을 할 때는 우리가 날개가 이렇게 뒤로 모이잖아.
그러니까 등 아니야?
이렇게 모으잖아. 이렇게 모으면서 내리는 게 아니고 날개를 그대로 그대로 위로 올라간 날개를 그대로 아래로 끌어내린다는 느낌으로 쭉 팔을 옆구리에 붙이는 거야.
난 등을 모았었거든.
등을 모으면 안 돼. 다 등을 모아 사람들이. 그러면 그렇게 하면은 이게 날개 어깨가 풀리는 게 아니야. 호흡을 내쉬면서 마시고 돌아오고.
여기서 어떻게 하라고 지금?
어깨에다 힘을 줘야 되는 거야, 말아야 되는 거야?
그거 하니까 어때?
힘을 빼야지. 힘을 빼야지.
등에 담 걸릴 것 같아. 담이 오는 것 같아, 등에.
다시 와서 돌려봐. 긴장하지 말고. <laughs> 긴장을 풀어야 돼. 그대로 쭉 날개를 끌어내린다는 느낌으로 내린 다음에 마시고 호흡을 내쉬면서 고개를 뒤로 젖혀.
등에 담이 오는 것 같아.
그러니까 어깨에다 힘을 빼는 거야? 힘을 어디다 줘야 돼?
네, 저희는 여기서 잠깐 쉬었고요.
최대한 힘을
여기 이제 좌측으로는 수락산 정상 방향입니다. 네, 저희는 이제 수락산 정상 반대 방향, 도솔봉 방향으로 진행합니다. 네, 계속 도솔봉 방향으로 진행합니다. 네, 도솔봉 직전에 조망터가 있어가지고 잠깐 조망해 봅니다. 네, 저쪽에 하강바위가 보이고 있고요. 네, 그 다음에 하강바위, 그 다음에 탱크바위, 그 다음에 배낭바위도 잘 보이고 있습니다. 네, 지금 여기 약 2.1km고요. 1시간 45분 소요됐습니다. 네, 도솔봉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양지야, 양지? 양지 있대.
네, 도솔봉 정상은 저 바위 쪽으로 올라가는 길입니다. 네, 도솔봉은 저 위인데요. 저기서 이렇게 밧줄을 타고 이렇게 해서 올라가는데, 아, 지금은 눈도 많이 쌓여 있고요. 겨울철이라 상당히 미끄럽습니다. 예. 여기는 다음에 올라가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네, 저희는 요 밑에서 잠깐 간단한 간식 먹고 이제 동막골 주차장 방향으로 하산을 이어가겠습니다.
되게 멋있어.
야, 여기 또 바위 뒤쪽으로 여기 또 아주 좋은 장소가 있습니다. 네, 조망해 보는데요. 야, 아주 뿌였습니다. 저게 이제 불암산입니다. 그 뒤쪽으로는 이제 롯데타워도 보입니다. 그 뒤쪽으로는. 아, 조망이 좀 더 좋았으면 좋았을 텐데 좀 뿌옇게 보입니다.
야, 여기서 드론 띄울 수 있겠다. 사진 찍을 수 있겠다.
의자에 있어.
아, 지금 정상에는 올라간 분도 계시네요. 네, 저희는 이쪽 바위 뒤쪽으로 해서 이렇게 왼쪽으로 왔습니다. 여기, 아, 여기 아주 명당인데요. 아, 오늘의 메뉴는 뭐예요?
야, 시키지
매운 어묵탕이요.
아, 매운 어묵탕입니다.
빨리 해.
콩을 넣고 양념을 지금 하겠습니다.
여기 발열팩을 여기다 먼저 넣고요.
네, 발열팩을 넣고요. 네, 어묵에다가 양념장은 지금 넣겠습니다. 아, 이렇게 하고 몇 분 있어야 돼요?
한 10분 정도 있으면 돼요.
아, 10분 정도 있으면 완성이 된다고 합니다. 자, 다음에는 이제 하덴 콕입니다. 네, 발열팩을 넣고요.
이거 넣어. 어차피 다 넣어. 거기 또 안에 또 있잖아. 또 있다고?
이거 뺐어야 되나?
방부제, 저 안에 방부제는 꼭 빼시고 넣으셔야 됩니다. 네, 그 다음에 양념장을 넣고 있습니다.
네, 바른턱에다 물을 살짝 묻고요. 여기는 찬물을 부어야 됩니다. 네, 안에도 물을 붓고요.
봐봐, 물선이 있네 여기.
자, 그러면 됩니다. 저것도 약속이요.
이거 다 이건
이건 뭐예요?
닭발 편육이요.
네?
닭발 편육.
아, 닭발 편육이요?
네.
야, 여기 약식도 있습니다. 계란 깐 것도 있고요. 여기 또 우리 산악회장님은 또 라면까지 또, 야, 사발면이 최고죠.
겨울에는 서반면이죠. 육개장.
나 이거 하나 폈어. 커피 있으면
네, 저희는 여기서 간단하게 간식을 먹고요. 자, 이제 도솔봉 정상을 뒤로 하고요. 네, 동막골 주차장 방향으로 산하겠습니다.
네,
도솔봉 정상을 이쪽에서 올라가는데, 밭으로 타고 올라가야 되는데 지금 눈길이 상당히 미끄럽습니다. 예, 여기는 다음에 올라가기로 하겠습니다. 네, 저희는 이제 여기 데크 계단으로 해서 하산을 이어가겠습니다. 하산길 이제 데크 계단을 지나서 쭉 오시다 보면 저 밑으로 내려갈 수가 있는데, 저 밑으로 내려가시지 마시고 이렇게 계속 직진하시면 됩니다. 요 큰 바위 있는 쪽으로 진행하시면 됩니다.
하산 시작하고
초반 한 5분 정도 여기만 좀 암릉 구간인데 여기만 좀 잘 이렇게 옆으로 우측으로 해서 쭉 타고 능선 따라 내려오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만 조금 길이 좀 험하고요. 그 이후부터는 이렇게 편안하게 능선길로 이어지는 것 같아요. 네, 도솔봉에서 200m 내려왔고요. 네, 도암사 방향으로 계속 이동합니다. 지금 내려가다가 오른쪽으로 좀 보는데요. 아, 육안으로는 좀 잘 보이는데 이게 영상으로는 잘 보일지 모르겠네요. 와, 저쪽에 바위 기암석이 참 멋있는데요, 바위. 와, 저게 무슨 바위인지는 모르겠습니다, 저게. 와, 수락산에 또 저런 바위가 있는지 또 오늘 처음 봅니다. 아, 철탑을 지나서 이 데크 계단 오른쪽으로 이게 조망터가 있습니다. 와, 여기 또 끝내주는 데인데요.
야, 여기 올라가도 돼.
와, 요 바위가 참 희한합니다, 이거.
여기 얼지가 않고
이거 닭불 같아요, 닭불?
이 바위가 기가 막힌, 이 바위 기가 막힌데요?
닭벼슬?
이름 써놨잖아, 이름.
닭벼슬 바위 같아요.
뒤에 의자도 있어, 의자.
와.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아, 저기 암자가 있는데 저게 염불사 같기도 하고요. 와, 저 뒤로 아까 본 저 암릉, 저에 아, 멋진 암릉입니다.
딱 여기서 참선하는 곳이야, 참선.
아, 도솔봉 바로 밑에 있는 암릉이네요, 저게. 아, 여기서 360도의 조망이 끝내줍니다. 저쪽으로 이제 도봉산 보이고요. 여기 북한산도 보입니다. 네, 이쪽에 불암산이 좀 가깝게 보이고요. 아, 저쪽으로 이제 경기 그 가평 방향이죠. 그쪽으로도 보이는데 지금 뿌에서 그렇지. 아, 여기 시야가 좋은 날은 엄청난 풍경이 보일 듯 합니다. 아, 저기 이제 도솔봉 정상 방향입니다. 와, 요 바위가 아주 신기합니다. 네, 저희 일행들이 저기서 지금 사진 찍고 있습니다. 네, 저 하산길은 이제 저 오른쪽으로 돼 있는데, 제가 아까 요 바위 위쪽에 암릉 조망도 있었어요. 네, 여기도 아주 포토존입니다, 여기. 저 뒤쪽으로는, 아, 여기서도 조망이 좋습니다.
끼는 하나 걸려있긴 하다, 야. 화장실.
여기 하산길에 데크 평상이 상당히 많아요. 벌써 이게 벌써 세 번째 보는데요. 시설을 좀 잘 해놨네요. 여름철에 아주 쉬기 아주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예. 도솔봉에서 약 960m 내려왔고요. 여기서 계속 직진하면은 불암산역으로 가는 방향입니다. 저희는 도암사 방향으로 계속 이동하겠습니다. 네, 지금 여기서 이제 도원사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도원사 입구에 여기 이제 범종이 있습니다. 와, 근데 여기 지금 여기가 다 고바위라 여기 도로에 밑에 보면 다 열선을 깔았네요. 네, 도원사에서 내려오면은 하단부에 이렇게 송암사라는 절이 있습니다. 예. 네, 송암사를 지나자마자 이제 오른쪽에 마지막 화장실이 또 있네요, 여기. 네, 저쪽 송암사가 있고요. 송암사 저 위쪽으로 이제 도솔봉이 보입니다. 네, 송암사를 지나서 이제 와, 여기 보니까는 수락산 동막골 자연휴양림 조성공사를 하네요.
노원구청에서 짓는 거야.
야,
노원구에서
여기 노원구에서 투자를 많이 하는데요. 여기 휴양림 멋지게 짓는데요. 휴양림 바로 밑에 내려오니까 여기 또 주차장을 또 새로 만든 것 같아요. 여기 화장실도 있고요. 주차장에 거의 다 와갑니다. 저는 지금 한 4.5km 걸었고요. 한 3시간 40분 정도 소요됐습니다. 오늘 도솔봉 코스는 저도 처음인데 좀 다녀오니까 이게 좀 거의 그늘 산행이에요. 그래서 여름철에 아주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좀 시야가 좀 탁 트인 시야가 있었으면 아주 그 도솔봉에서 하산하면서 뷰가 상당히 좋더라고요. 예, 여러분들도 한번 날 좋은 날 산행 계획 잡으셔가지고 한번 방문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여기서 이제 그 아레나님이 운영하는 한양하로로 가서 신년 산행 뒤풀이로 이동하겠습니다.
진짜로 술 안 먹는다고? 지금 야, 오늘 한 잔도 안.